감사합니다. 첫 번째 곡 잊어주지 않을 거야 였습니다.
의외로 반응이 좋았어. 하지만
그럼 다음 곡을 하기 전에 결속 밴드의 리더 드럼 이즈치 니지카 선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즐기고 있나요?
생각보다 잘하네.
그러게요. 근데 보치는...
에, 우리 베이스 야마다 료가 결속 밴드는 엠씨가 재미없다고 해서 누가 할 말인가 싶지만 재밌게 하게 되기 전까진 공연 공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봤자 아직 다음 공연은 일정이 없지만 만약 관심이 있다면 보컬인 키타나 기타인 보...
기타!
아, 고토 히토리한테 물어봐주세요. 그럼 다음 곡으로 갈까?
네! 그럼 들어주세요. 두 번째 곡 별자리가 될 수 있다면.
어,
이제 곧 시계는 여섯 시. 어느샌가 떠오른 저 샛별 그림자를 밟고 어두운 밤속에 파묻히고 큰 저녁 귀갓길.
역시 이상해.
좋겠다. 넌 항상 모두에게 사랑받아서.
어제까진 아무 이상 없었는데 일, 이번 줄 튜닝이 이상하게 안 맞아.
아니야, 난 항상 이렇게 외톨이였는걸. 너와 함께 별자리가 될 수 있다면 별이 흩날리는 밤의 순간 소원 빌어 반짝거리며 또 흔들리며 전해져
일 번 줄이 어, 큰일이야. 하다못해 이번 줄 튜닝이라도 발가가 고장났잖아.
저래선 이번 줄도 제대로 못 써.
오는 시그널이 너와 함께 별자리가 될
이대로 솔로는 힘들겠는데.
어떡하지?
수 있다면 하늘 올려보며 손가락 끝으로 나와 이어진 이 선을 울지 말아줘.
그 솔로 파트인데 모처럼 준비한 축제 공연이 내 기재 문제로 망할 거야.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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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지?
내 모습이 너무 눈부시더라도
기타가 맞춰보지도 않았는데 애드리브를.
모두에게 보여줘요. 사실 고토는 정말 멋진 사람이란 걸.
저 기타 뭐 하는 거야?
잘 모르겠지만 대단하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보틀넥 주법을 생각해낸다고?
저거라면 튜닝이 어긋나도 상관없으니깐.
저편 어디선가 우리 둘은 만나게 된 거야. 가름하니까 몇 번이고 만나는 거야. 구름의 틈새에서
너와 함께 별자리가 될 수 있다면 밤을 펼치고선 그려보자 우리의 그림을.
까만 어둠을 비출 수 있는 보름달은 아니더라도 그러니 함께 별자리가 되고 싶어. 가지각색의 빛을 발하는 너와 함께 이어진 이 선을 풀지 않을 거야. 너의 모습이 눈부시더라도.
아, 저기... 원래는 바로 마지막 곡을 해야 하지만 이 말만은 꼭 할게요. 오늘 정말 고마워요. 오늘 공연을 모두가 훗날 자랑할 만한 밴드가 될게요.
좋아, 모두가 가버려.
뭐 어쨌든 좋았어.
줄 끊어졌는데도 잘하더라. 자, 코토, 한마디 정도는 해줘야죠.
에? 대인기피증은 미리 대본을 만들어야 말할 수 있는데 뜻밖의 상황이 발생하면 뭔가 재밌는 거, 뭔가 재밌는 거, 뭔가 뭔가 재밌는 거.
고토 씨?
아.
어?
에?
에?
봇치 괜찮아?
넌 본소리라고 하구나.
응.
아, 봇치 최고!
적당히 좀 해라.
맞아.
야야, 딜 거 가져와!
히토리, 괜찮아?
부족한 언니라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끝났다.